생각하는 즐거움 생각유희 수학학원 고등팀장 유상현입니다. 다음 문제는 2024년 2학년 1학기 기말고사 부평여고 서술형 3번 문제 같이 한번 해볼 거고요. 자, A가 1보다 큰 실수 A에 관하여 요 녀석이 얘가 되도록 하는 A를 작은 수부터 크기 순서대로 나열할 때 K번째 원소를 AK다 라고 하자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 A에다가 로그 5의 16이라는 이 친구가 2의 n승이 되도록 하는 A 값을 작은 수부터 크기 순서 나열했을 때 K번째 수다라고 돼 있는 거니까 이 친구를 좀 잘 정돈하면 될 거고, 자, 여기 있는 이 아이 지금 둘 다 양수니까 지수 옮기기 이용하면 역수 취해질 텐데 로그에서의 역수는 밑과 진수의 자리 바꾼 거와 똑같으니까 결국 A라는 이 아이가 2에다가 n 곱하기 로그 16의 5다 이렇게 바뀌는 거 어렵지 않게 파악할 수 있으실 거고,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n은 여기 있는 지수로 이렇게 올릴 수 있겠죠. 그죠? 이렇게까지 만들어낼 수 있고, 자, 그 상태에서 우리가 여기가 a 이렇게 돼 있을 때 여기가 16이고 여기가 2니까 밑을 맞추는 게 예쁘죠. 그죠? 그럼 밑을 어떻게 맞추냐면 밑과 진수를 동시에 제곱하거나 세제곱하거나 혹은 어떤 거듭제곱승을 하더라도 당연히 값의 변화는 없을 거니까 센스 있는 여러분이라면 여기 있는 2의 4승을 지수의 4분의 1승 해주면 얘가 2가 되고 5의 4분의 n승 될 거라서 어렵지 않게 모양 만들 수 있고, 밑이 같은 값이니까 이 녀석이 튀어나올 거라 결국 순서대로라고 하면 AK에 해당하는 건 뭐냐면 4분의 K다, 아니죠? 4분의 아니 5의 4분의 K승이다 라고 만들어낼 수 있을 거고, 아, 그럼 이 친구를 알았으니까 끝났네요. 여기다 집어넣으면 답이잖아요. 그죠? 그럼 요 아이는 잘 봐. 시그마 K가 1부터 어디까지? 80까지 이렇게 돼 있고, 여기다가 로그 5에다가 5의 4분의 K승 이렇게 넣는 거니까 이 또한 다 날라갈 거라서 시그마 K가 1부터 80까지 4분의 K다 이렇게 되실 거고, 4분의 도 앞으로 빼버리면 4분의 1 빼버리면 시그마 K가 1부터 80까지 K다 이렇게 만들어질 거라서 결국 이 아이는 4분의 1 곱하기, 이거 너무 쉽잖아요. 2분의 80 곱하기 81 이러면 게임 끝나는 거죠. 그죠? 귀엽네요. 왜? 여기가 8이니까 날려버리면 딱 10만 남을 거라서 정답은 어렵지 않게 810이다 이렇게 해결해낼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지수 옮기기 했을 때 역수 취해진다는 거 까먹지 마시고, 밑과 진수를 동시에 제곱, 세제곱, 루트 역수 취해도 값의 변화 없으니까 동시에 4분의 1승 해줘도 값의 변화 없을 거라서 밑 맞춘 다음에 정돈하면 쉽게 해결할 수 있겠죠. 좋아요. 여기까지 합시다. 뿅.